광주광역시 교육청 옆에 힐스테이트. 와, 덥습니다 오늘도. 뭐하는 짓인지. 이 말은 생략. 저기 보이시는 203동으로 갈 거예요. 힐스테이트 2단지고요. 오늘 보실 물건은 자, 더워서 끝. 정원 관리는 그렇게 잘 되지 않는 편이네요. 보니까 203동, 203동에 1205호, 1, 2, 3 라인이고, 그러면 4, 5 라인이 이쪽이 4, 5 라인이네요. 역시나 입구는 못 들어갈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아무리 우리가 경매를 하더라도 무리수를 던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앞에서 우편 한번 볼까요? 1205호. 저기 등기 하나 보이는 저 별인데 깨끗하네요. 주민이 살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단지가 오밀조밀해요. 그리고 개인적인 취향인데 이렇게 화단 대충 안 갖고 놓은 게 좋아요. 저는 깔끔한 것보다 통으로. 센터 오피스. 여기도 유니버시아드 생각나네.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경로당 무더위 쉼터. 단지 내 경로당이 있는 거 보니까 세대수는 뭐 아시다시피 많겠지만 저쪽이 출입구, 이쪽으로 산책로, 이쪽으로 가면 후문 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올 것 같아요. 아, 맞아. 저기 옆에 러닝하기 좋은 운동장이 있습니다. 3주간 저기 열심히 뛰었죠.
지금 오시는 인도하고 아파트 내 길하고 보행을 못하게 막아져 있고요. 저쪽 인도로 이어지더라고요, 보니까. 205동, 206동. 사람들은 숲세권 숲세권 하는데 도심에 살아도 이런 데 살면 숲에 사는 것 같지 않을까요? 매미 소리가 엄청 크네요. 204동. 아파트 주민들을 위한 운동기구도 있고 실내도 분명히 있겠죠. 정자 아닌 정자. 동 배치를 앞동을 가리지 않게끔 과학적으로 배치를 했는데요. 뭐라고 할까? 안 살아봐서 모르겠으나 자유롭네요. 단지가 생각보다 작네. 이게 2단지, 3단지, 1단지 이렇게 각각 나눠줘서 그럴 거예요, 아마. 그리고 좋은 거는 광역시 교육청이 앞에 있다는 거. 주변으로 인도하고 산책로가 이어져 있다는 거. 나무가 많다는 거. 광주광역시 교육청. 안 보신 분 구경 한번 하세요, 여기. 꿈제락 마을이네요. 여기 이름이 그런가 보다.
이쪽 저층은 조금 힘들겠다. 이게 몇 동이야? 인도가 대지보다 높아요 지금. 교육청 오른쪽 편 202동 라인이네요. 202동 저층은 조금 애매하네요. 좀 전에 소개한 203동이 더 202동보다 좋을 것 같아요. 뭐 사는 사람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 햇빛이 안 들어올 것 같기도 하네. 202동. 좀 전에 시작했던 곳이 있죠. 아파트 한번 둘러보고 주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화정동 힐스테이트는 임장 끝낼게요.